노후 전원주택 지반침하로 균열이 가고 지반침하로 건물이 내려가 지반침하로 건물이 붕괴하면서 노후 전원주택 지반침하 구조공사합니다.
샘코리아입니다.
이 노후 전원주택도 오래전 건물 신축할 때 땅속 연약지반 공사가 미비하고 땅속 기초 파일공사가 안되고 또한 건물 신축할 때 기초 콘크리트 타설 미비로 건물이 균열하고 지반침하로 건물이 내려가 붕괴하면서 지반침하 구조공사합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강한 폭우와 지진이 와도 건물이 붕괴 안되게 꼼꼼히 지반침하 구조합니다. MBCTV 생방송 오늘아침, MBNTV 특종세상, 서울경제TV 출연으로 100년이라도 건물이 붕괴 없게 꼼꼼히 공사하는 주식회사 샘코리아입니다.